안녕하세요 여러분, 더성형외과 옥재진 원장입니다. 눈에 띄게 심해진 가슴 처짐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체중의 변화나 노화, 임신 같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가슴 처짐이 생기는데, 가슴의 처짐을 일으키는 모든 원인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낼 수는 없지만 가슴 처짐의 심한 정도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몇 가지 질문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꽃다운 중년. 기본적으로 가슴이 밑으로 떨어져 있는 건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보라색이 유방 조직이고 초록색 망사 같은 것이 지지 조직이에요. 지지 조직이라는 거는 어떤 우리의 구조를 일정한 위치에 있도록 잡아주는 거죠. 이게 이제 느슨해집니다. 노화의 과정인데요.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 하나같이 가슴의 시작점이 밑으로 내려와 있고요. 유두유륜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가 볼록하고요. 또 하나 유방 밑주름도 내려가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슴의 위치에 대한 객관적인 기준을 알아야 됩니다. 유두유륜과 유방 밑주름이라는 것은 이상적인 위치가 있어요. 이 가슴뼈의 시작점에서 배꼽까지를 기준으로 해서 유두의 위치는 대략 45%, 유방 밑주름의 위치는 60% 전후에서 위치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을 쟀더니 유두가 50%, 55%, 60% 이랬으면 정상에서 벗어나 있는 거고요. 유방 밑주름도 얼마나 벗어나 있는지를 측정해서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기준은 유두와 유방주름과의 관계를 보면 정상 유두는 유방 밑주름보다 물론 위에 있습니다. 만약에 유방 밑주름보다 밑으로 내려가면요, 그 내려간 정도가 1cm 이하는 1급, 1cm에서 3cm까지는 2급, 3cm 이상의 차이가 있은 경우는 3급의 유방 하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떤 경우에 유두는 유방주름 위에 있지만 밑빠짐만 심하면 이거를 가성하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최초에는 이렇게 유두와 유방 밑주름과의 관계를 가지고 얼마나 처졌는지를 확인을 했는데, 사실은 유두와 유방 밑주름이 동시에 떨어진다면 심해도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유두유륜과 유방 밑주름과의 정확한 위치를 가지고 일단 먼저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 처진 가슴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대부분 피부가 유방 내용물에 비해서 많이 남아요. 그러니까 바람 빠진 느낌이 드는 거죠. 그걸 줄이기 위해서는 보형물을 넣거나 피부를 줄여야 되는데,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피부를 줄이는 거고요. 모자라는 만큼은 보형물을 채워서 바람 빠진 느낌을 없앱니다. 보형물을 넣어서 안에 채우기만 하면 해결이 되겠다. 그리고 유방 실질을 간접적으로 올릴 수 있겠다. 그럼 보형물만 넣는 것이고, 그게 아니고 나는 가슴이 커지기 싫으니까 피부만 좀 줄여서 모양을 잡겠다. 그러면 하수 교정만 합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피부도 좀 줄여야 되고 보형물도 넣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윗가슴의 볼륨이 너무 없어서 유방 실질은 밑으로 떨어져 있는데 우리가 인대나 지지조직을 아무리 올려도 거기까지 못 갈 것 같다면 보형물로 만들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보형물과 피부 절제를 동시에 시행하는 유방하수 수술을 같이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가슴이 처진 것은 중력 때문이고 우리의 지지조직이 중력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늘어진 피부만 제거해서 꼬맸다고 하면요, 우리의 늘어진 지지조직은 약한 조직이거든요. 보형물은 무겁습니다. 그러니까 더 많은 무게를 지탱해야 되고 또 내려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당장의 수술 결과보다도 이걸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부의 구조를 얼마나 단단하게 조이느냐, 이런 것이 중요합니다. 보형물을 넣는다고 해도 떨어진 조직은 밑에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떨어진 조직까지 위에 올리고 다 늘어난 나사를 다 조여주는 거죠. 그러면 좀 더 안정적인 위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느덧 나이가 먹어서 중년이 됐는데요. 마음은 항상 10대입니다. 그런데 몸은 계속 처지고 늘어져요. 특히 가슴은 중력의 영향을 더 받으니까 늘어지는 거죠. 우리가 젊어지기 위해서는요, 중력을 거스르는 힘이 필요합니다. 수술을 통해서 충분히 가슴을 올릴 수 있고 조금 더 아름다운 그런 위치에 위치시키면서도 더 많은 볼륨감을 줄 수 있어요. 대부분의 분들은 이런 수술을 통해서 굉장히 만족감을 느껴요. 여러분의 고민에 도움이 되셨습니까? 지금까지 옥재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